네, 오늘 어, 라스트세션의 마지막, 아, 아니죠. 정정하겠습니다. 어, 신구 카이 배우의 라스트세션의 마지막 공연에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어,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뭐라고 말씀드릴지 잘 모르겠지만 어, 라스트세션을 만난 것, 아니 그 신구라는 프로이트를 만난 것은 저에게 큰 어, 기쁨이자 욕구이자 또 숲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 시간을 배우로서 무대에 서면서 오랫동안 잊지 않고 어, 몸으로 보여주셨던 이 가르침을 영원히 간직하면서 살고 싶습니다. 아, 또한 아, 카이와 어, 우리 신구 선생님의 이 조합을 사랑해 주셨던 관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 늘 그렇습니다만은 막을 올린 때가 엊그저께, 엊그저께 같은데 오늘 벌써 카이 신구 조합 공연이 마지막이라고 그래요. 처음 카이를 만나서 연습할 때 한번 좋은 연극을 만들어 보자고 서로 약속을 했죠. 그래서 서로가 열심히 했습니다. 열심히. 그래도 지금 보니까 아쉬움이 여기저기 묻어나요. 그 처음 약속을 게으르지 않고 따라와준 우리 카이 군이 좀 대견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. 자기 역을 충분히 해냈습니다. 우리 카이 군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직 그 무더위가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제 환절기인데 여러분들 감기에 걸리지 마십시오. 내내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